아, 또 얘는 깔이 많이 붙었네. 네, 홍도 깔이 많이 붙었습니다. 어, 많이 붙었네. 이거는 뭐 일소피해가 아니고 정상적인 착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또 알도 어, 상당히 굵습니다. 예. 잎도 잘 떨어지네. 아이고야. 뭐 하세요? <laughs> 아, 지금 낙과 문제 때문에 한번 방문 요청이 있어서 들러봤습니다. 아, 여기는 자연 착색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조금 수세가 약한 나무는 깔이 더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근처 잎을 한번 따보면은 탈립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 아, 탈립이 잘, 잘 되네요. 잘 빠지는데 예, 똑 잘 빠집니다. 잎을 근처 잎을 큰 거를 몇 개 따보니까, 아, 잘 떨어지기 때문에 낙과가 조금 자연깔이네, 이거는.
근데 아랫부분으로다가는 좀 덜 들었는데, 그래서
예. 예. 이래, 이래 들기 시작하면 금방 빨개집니다, 이거.
십칠 일 날, 예, 순을 좀 따주려고.
잎 작업을, 그죠? 예.
아주 완전 제거는 안 하고, 네, 두, 사과에,
그, 예, 그들 쪽에 센 거 따시고, 예, 많이 따지 마시고. 뭐 이래도 이 잎이 하늘 보고 들렸지 않습니까? 이런 거 굳이 딸 필요는 없어요.
예, 예, 예,
이, 이거 들렸는데, 요 밑에 보면은 봤어요. 깔이 다, 다 났잖아, 봐봐.
예.
예, 다 들어옵니다, 예.
대인 부분은, 이렇게 대인 분 거는 안 되는데,
예. 그, 저, 과일 근처 이파리가 색깔을 잘 내게 해주는 그 잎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따시면 안 돼요.
음, 그래놓고 밑에 그늘질 것 같은 거만 따고 할까 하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지금 빠지는 게,
예. 그리고 낙과 방지가, 낙과가 문제인데, 음.
예, 이게,
알은 뭐, 전부 사십오가 이내가 백 퍼센트네요.
이게 이렇게 떨어져, 꼭지가 떨어져 있으면 저렇게 상관이 없는데,
예. 그러니까 딱, 이게 스포타입이라 아주 짧, 짧아요, 꼭지가.
아, 이게 이렇게 붙어, 이거 꼭지가 길게 할 수가 없으니,
예. 자꾸 밀어낸다고, 이게. 아, 개화기에, 아, 프로테스. 그런 거를 개화기에 치면 꼭지가 상당히 길어집니다.
예, 큰 게 이제 빠지는 건데,
그렇죠, 예. 아이고.
이거는 꼭지가 떨어져 버렸구나.
예, 엄청 굴레. 낙과 방지 치는 게 안 좋겠나 싶은데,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러면은 저녁 때, 오늘 저녁에 어제 전기방제를 했기 때문에 어제 아침에 했는데 비 맞아서 효과는 큰 기대는 안 하고요.
예, 저녁 무렵에요, 예. 칼슘 가지고, 예. 예, 예, 예.
다시 한번 중간에 쳐야 되는데 일단은 이거 방지제를 우선 살포를 할까,
그러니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연깔이 많이 들어오네. 저 하단부 쪽에도.
그거를 해야 되나,
도단기 딸 것도 많이 없어요, 보니까요. 저쪽에 몇 개 따고, 뭐.
더 안 따도 되겠어.
예, 딸 게 많이 없네요.
이걸 중간중간, 예.
이거 봐, 완전히 자연깔이잖아요, 이거. 어? 아주 자연깔입니다. 예.
이게 중요한 건 이제 이런 거는 밑에 거는 깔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한 대씩. <laughs> 원래 우리 알 돌리기 하고 있는데, 알 돌리기.
예.
참, 사과 일 많다, 일 많아. 알 돌리기 다 해야 되고, 이렇게, 꼭 해야 돼. 어? 이렇게.
다른 거는
아, 이 위에 홍도가 많네, 그죠?
이게 저기서부터 이 미터가 다 이제 홍로.
음, 그렇네. <clears throat>
이거는 나무가 못 견뎌가지고 그냥 넘어가 버려서 세워놨는데 가을에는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게 살지를 못, 이거는 못 살 것 같아서.
탄저는 없죠? 아, 아, 좀 안 보이는데, 보니까.
탄저는 예, 간혹 가다가 하나씩 눈에 띄더라고요.
예.
그래서
햇빛 많이 본 쪽에, 그죠?
거기도 그렇고 저 산 쪽으로다가 전부
아, 아카시아 있는데.
그냥 떨어져 버린 거예요.
예, 다 밀어냈네. 그거 물 스물한 마리에 반병 넣고, 칼슘 일 킬로그램 넣고 하시면 돼요.
이제 초산칼슘 한 봉 넣고 그 두 봉, 두 봉 가져온 것 같은데, 야, 자연 도태가 돼버리더라고요.
고민하지 마시고. 한 봉요? 두 봉이 아니고? 예, 두 봉이어야 됩니다. 자연 도태가요?
그 그냥 녹아버리더라고요. 이게 견디지를 못하고,
음, 음.
이게 제가 저거를 유심히 봤거든요. 그랬는데 저 위에 거는 그냥 노-, 못 이기고 녹아버리더라고요.
어디 부분이요?
저 위에 하나 없어진 거 있죠? 그냥 없어져 버렸어요. 녹아서.
아, 가지가요? 아, 열매, 아, 열매 저게.
아니, 사과가 자체가 열매가.
어제 왜 저러지?
그래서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이게 크면은 견디지를 못해나.
저거, 그, 저거 말이죠. 미라 된 거, 저거.
네. 그 위에 거.
예. 저게 녹아버린다.
예, 사과가 그냥 녹아버리더라고요.
과실 곰팡이 맞는 거 아니에요?
글쎄, 그거는,
시방 속에.
근데 이게 크기는 저게 먼저 컸는데, 코 올라오는 건 이게 더 빠르더라고요.
예.
이게 지켜보니까.
어, 어. 열매가 녹아버릴 리가 없는데.
글쎄, 이렇게 늦게 크는 거는, 늦게 크는 거는 이거 좀 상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녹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예.
저게 녹아버리, 그래서 너무 커도 이게 녹나.
그렇지, 그런 건 없어요.
커도.
다른 시 쪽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지.
아,
그냥 녹아내려. 과신 곰팡이 감염되면은 비가 자꾸 오니까, 아, 썩어버리니까 막 문드러져 버려요. 예. 그래서 그런 거지. 열매 자체가 녹아버릴 리는 없죠.
이게 처음 어느 순간 가지고 저렇게 크더니, 어느 순간 가지고서는 그 뭐라 해야 됩니까?
예.
그, 저거, 공, 아니, 저거, 저거.
<laughs> 예.
탄저도 아니고, 그, 그냥 왜 사과가 그냥 물러져 버린 식으로 다 전체적으로 그렇게 변하더라고요.
예. 그래, 과심, 과심. <laughs> 과심 곰팡이.
네, 그렇게 되더니, 아,
예. 예. <laughs> 아, 이거는 찾고 잘 됐네.
그, 저 아래쪽으로 부사가 있는 쪽에 저번에 그 세균이라 그랬더니 바이러스라 그랬더니, 예.
예, 바이로드. 예, 예.
이게 이제 명나무 때문인데, 그, 저번에 그러더라고, 그거 잘라버리라고.
맞아요. 자꾸 옮겨요, 그게.
아, 나무 자체를 없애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원래 없애는 겁니다, 그게.
아예 통째로 잘라버려요.
바이로드. 예. 대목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대목 자체를 없애버려요.
예, 대목 자체에 문제가 있고, 위에 비료 재벌 붙여도 또, 또 그래요, 그게. 예.
그게 명나무 세균들이 이게 그냥 이렇게 빠져버린다.
어,
조그만 건데도 이렇게 빠져버리네.
약하죠. 예. 폭염이 장기화되면 더 잘 빠져요. 나무 견디지 못하니까.